스마트폰이 지금의 별반 차이 없어. 팔찌로 나올 줄 알았는데. 팔찌를 임무 보고로 했으면 팔찌로 뭐 해야지. 시계, 씨. 멈춘 거야, 뭐야? 간호사님, 저예요. 오빠 아직 퇴근 전이죠? 오빠? 너 오빠 있었니?
걱정 마세요. 정기검사 시스템엔 알림이 있으니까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하긴 퇴근해도 사무실에 있을 테니까요. 난 8살 때부터 할머니 집에 자랐고 그때 이연서를 알게 되었다. 의사 선생님이 아는 지인이야? 두 집안 어른들끼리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여서 우리는 종종 함께 식사를 하곤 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려 우리는 반년 전 내 심장에 남은 코어 조각을 재검사하는 날 다시 만나게 되었다. 10여 년 만의 재회인데 주치의사와 환자 사이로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두 분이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연결해 줄 테니까 직접 말씀하세요.
10년을 그냥 10여 년이라고 꼭 써야 되는 거야? 아니요, 전 괜찮은데.
아케소 병원, 더 나은 삶을 지향합니다.
다음 번호로 넘어가기 10초 전이었어.
오늘 마지막 대기 번호를 간신히 예약했다고 조금 더 기다려줘.
아직 5초 남았어.
어, 야, 초단위로 그러지 마라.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3, 2.
퇴근하나? 난 사무실 앞에 도착해 문을 밀어 제꼈다.
제때 도착했네. 아슬아슬하게 도착하는 이보를 새로 각성한 거야?
그래 보이니? 그럼 카운트다운이나 센 오빠는 시한폭탄이야. 어딜 눌러야 다음 넘어가니? 멈춘 거니? 근데 왜 화면은 움직이니? 불길한데.
간호사님한테 들었어. 새벽에 도착해서 바로 진료실로 들어갔다며.
별 얘기를 다 아는구나.
말이 휴가지. 사실은 비밀 프로젝트 연구하러 극지방에 간 거지?
의사의 사생활을 캐묻진 마. 보고서.
책상 내려놓은 거 봤으면 만지면, 들면 되지.
생활 패턴은
그럭저럭.
그럭저럭?
심사가 줄줄이 있어서 밤을 몇 번 새우긴 했어.
의사 말을 전혀 안 듣는군. 오늘도 적당히 넘길 생각으로 왔겠지. 와서 앉아.
어?
청진하게.
아,
아, 마우스로 하는 거였구나. 의자로 또 뭉긴다고? 야, 의자를 끌어! 이게 뭔데?
코어 조각 박힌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때 원장님도 괜찮다고 하셨잖아. 14년이나 됐는데.
말하지 마.
이 장면이 광고 장면이구나.
숨은 쉬어야지.
천진기 내 때 숨
표정이 꽤 진지하네.
크게 들여내시고 내쉬고를 말하는데 매너 없네.
어디 이상이라도 있는 건가? 아니야. 원래 무표정한 편이니까 누구를 진찰하든 다 똑같을 거야.
심박수가 빠른데 자극이라도 받았어?
아니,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알았어. 인정할게. 방금 긴장해서 그래. 의사만 보면 몸이 제멋대로 군다고.
<laughs> 알레르기의 원인이 특이하군.
상태는 어때?
부정맥, 기외수축, 심장 잡음.
그게 다 있어?
이래도 헌터를 꼭 해야겠어?
그거 천진기만으로도
내가 왜 헌터가 되려고 했는지 잘 알잖아.
야, 니들 잠시만 스톱.
비웃은 적
빡치네. 야, 청진기 하나만으로 심장정인지 그걸 어떻게 알아? 심장 발동만 알지. 혈액 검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와, 이거 돌팔이네.
없어. 위대한 헌터님 덕분에 지금의 임천시가 안전하니까.
그건 장담할 수 없지. 위대한 이 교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위험에 처했을 때 내가 구해줄지도 모르잖아?
그러고 싶으면 근무 중에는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좋을 거야. 너희 회사 구조 헬기에 실려온 널 보고 싶지 않으니까.
어쩔 TV. 아, 슬균 생활 선생님 보고 그런가? 아는 지인에서 아는 동생이 와서 저렇게 하면 좀 친절하게 할 필요 있지 않냐? 개 같은.
뭐가 왔는데? 기다려봐. 기다려, 이 새끼야. 인형 오픈했다고? 기운 만난 거 아니냐? 그 정도면? 아니, 이걸 어떻게 보냐고. 맞다. 요즘 유체랑 습격을 받을 환자가 계속 늘고 있어. 심장에서 코어 조각이 나오는 비율을 증가했고, 방심하면 안 돼. 항상 몸 상태가 어떨지 잘 생각해봐. 오빠 내 주식 살 거 아니야. 난 진짜 괜찮아. 펄펄 날뛰다닌 정도라고. 보통 다른 환자들은 습격 후 어느 정도 후유증을 알거든? 지금 괜찮은지 몰라도 잠재된 위험이 있을 거야. 나 운 좋은 케이스네. 뭐야. 난 오빠 실력을 믿어라는 건 됐고, 도대체 오빠 환자는 대부분 정상적으로. 야, 도대체 무슨 글을 쓰고 있는 거야? 난 엄청난 운 좋은 케이스니까 오빠 덕에 잘 살지 않을까? 라는 얘기도 없어. 뭐가 조심이야. 뭐야, 이거. 사실 헌터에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 예? 아까 너 죽을 뻔한 걸 스토리에서 이걸 하자. 어떻게 나오겠지. 할게. 오빠는 대부분 정상에 회복되지 않았어? 난 우리 오빠 의사 선생님 실력을 믿고 있거든. 엄청난 맹탈이네. 이게 장점인지 장점인지 모르겠다. 별로 신뢰가 안 간가 봐. 완쾌될 날이 올 거야. 의사 당부대로 할게요. 이게 적당한 것 같아. 꼭 의사 당부대로 하겠습니다. 약속할게. 2로 올라왔다. 요즘 자주 보는 것 같네. 갑자기. 무리하지 않고 위험한 일에 나서지 않기. 좋아, 그런 일에 정기검진부터, 이제 정기검진부터 시작해볼까? 근데 메시지 어떻게 보는 거야? 여기서 보는 거였나? 아닌데? 설정 있다. 씨. 아씨. 찾고 있었는데. 그래픽이 다 한데. 컴퓨터 맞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도 렉이 걸린단 말이지. 친구 요청 거절하고, 아, 열어놓을까? 근데 나 이 방송할 때만 할 건데. 모르겠다.
회복? 분명히 모바일 게임은 중복 퀘스트가 돌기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때까지 깨 방송을 하고 그런 일이 있으면 영동해놔야죠. 아무튼 문자 어떻게 보는 거야? 여기 보는 건가? 이거 보험사 상자는 그럴 것 같았어. 뭐야? 이거 A, B, C, D 왜 있는 거야? 3! 심상훈이 뭔데 3이야? 나 알고 싶은 건 메시지 어떻게 보는 거였는데 메시지 어떻게 보는 거야? 아, 이건가? 폰? 아, 맞네. 폰 아래인 거 맞구나. 음성메시지 알림이 왜 있는 거야? 아, 5월이니까 꺼져. 시작. 2-까지 가야 전투라던데. 한참 갈 길이 멀다. 다섯, 5시네. 온종일 너무 정신없어서 드디어 끝났네. 나는 침대에 누워 헌터 탐지기를 다시 살펴봤다. 메시지 수시함이 장성영이라는 서명이 적힌 반려서가 있었다. 정말 헌터가 됐어. 유니콘의 기동타격팀 선배 헌터들이 어떤 사람들일까? 창밖에 검은 나무가 바람에 흩날리며 가지와 잎이 요란하게 소리를 냈고 하늘에서 천둥 소리가 울렸다. 여기요? 비가 오려나? 일기예보에서 오늘 비 온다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 그때 휴대폰 진동이 울렸다. 누구야 얜? 야! 이거. 누구야? 오빠? 뭔데 걔가?
역시 안 자고 있을 줄 알았어. 뭐해?
007이다.
헌터가 된 첫날부터 꼬인 거야?
어, 문제, 나쁘진 않았어. 문제가 좀 있었어. 문제가 있었어. 라고 할 수도 없고. 비밀이니까. 나쁘진 않았어. 집안 망신시키진 않았으니까.
<laughs> 망신이야 잠깐인 거고 무사하면 된 거지.
그런 오빠는 지금 전화해도 되는 거야? 비행 임무 있다면서.
계획대로라면 아직 비행 중이었겠지만 예상보다 빨리 끝났어.
비스테이지 터널은 어땠어? 유람체 만났어? 위험하지 않았고?
<laughs> 지금 나 걱정하는 거야?
사고 쳐서 원말에 갇힌 할머니 보러 못 갈까봐 그런 거지.
우리 집 전통인데 지켜야지. 휠체어에 앉게 되더라도 네 등살에 떠밀려 갔을 거야.
그런 말 좀 하지 마. 예쁜 말을 쓰라고.
괜찮아. 요즘은 위험하지 않으니까.
얘 느끼한 말도 은근 많이 잘 쓰시는군요.
터널의 에너지가 안정을 되찾아서 유랑체를 만날 일은 거의 없어. 안심해.
네. 정말이지? 맨날 나한테 안심이라고 할 때마다.
<clears throat> 기밀이니까 더는 말 못해줘.
얘도 비밀 요원이야? 또? 됐어. 딥스페이스 우주항공국은 무슨 기밀이 그렇게 많아? 우주항공국?
그러게. 막 비밀스럽고 무섭지?
비밀이 많다고 무섭구나 그러잖아요. 아우, 무섭게 죽겠네. 너 또 꼬맹이 취급하면 밤에 고수를 잔뜩 넣어주겠어. 고수를 싫어하는.
<laughs> 알았어. 항복할게.
아, 느끼해 죽을 것 같아.
<laughs> 시간 늦었네. 어서 쉬어. 잘 자.
오, 친오빠 맞, 아니죠? 와! 속 쓰려. 할머니 오빠랑 나를 걷어주신 뒤로 늘 걱정을 달고 사셨는데. 내 휴대폰 알람 맞춘 뒤 창가로 갔다. 비 오네. 내가 유니콘에 들어간 걸 알면 뭐라고? 너 옷 안 돌렸어. 안좀 드러났어. 어둠 속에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야! 옷 안 돌렸다고! 갑자기 바뀌었지? 네 마음대로 해라. 빠르다 빨라. 나도 뭔 말인지 몰라듣겠네. 뭔가 나타나고 사라졌다 이 얘기지? 근데 저분이 성우가 나온지 모르는데 다들 성우들이 왜 이렇게 느끼해? <laughs> 죽을 것 같아. 아, 속 쓰려. 사진 찍기가 해방되었습니다. 왜 갑자기 인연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인연이 올라가지 말라고. 데이트?
사진 찍기. 뭔 사진, 얘 못 열잖아. 이. 누구 누르라는 생각이 없었어. 사진이 있는 게 있어? 아, 걔 누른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손가락 예쁘다. 친구 오프. 한 컷. 스티커 사진 체험. 추억과 함께. 뭐래? 이게 왜 있는 거야? 아, 맞아. 이런 게 있다고 광고에서 본 적 있어. 근데 이걸 오빠람이 낫지 않아? 좀 있어 보는 거? 아, 난 찍기. 그릇 찍기가, 아, 그러면 이거. 2인 찍기 하고, 몸 찍고, 푸른 색깔 찍고, 바다가 낫겠지? 찍어. 그래. 같이 옷이 있어? 갈아입기. 오키. 오키, 알았어. 옷이 있나 보자. 오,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뭐야? 그는 자료로 놓으면 쓸 수 있겠다. 오, 돈 드네. 볼 수 있는 거야? 아, 잔금은 못 보는구나. 난 이게 나은 것 같다. 여자는 보자. 액세서리는 헤어가 있어? 갑자기 단발이 여기서 나온다고? 얘 가발 쓰니? 얘? 찍을 거면, 찍을 거면 이대로 찍어야지. <laughs> 옷이 아니잖아. 잠시만, 옷을 보자. 옷 있을 거야. 그래, 설마 옷이 없겠어?
왜 헌터 옷이 있는 거지? 오빠 앞에서 왜 헌터 옷? 승진하면 이런 옷을 입는 건가? 마법사네. 아래로 내려가 보자. 옷이, 어? 아유, 왜 희한 차려. 이게 제일 낫다. 액세서리가 있다. 이게 뭐야? 머리핀이야? 고양이 귀는 없네. 마스크, 안경? 오빠 따라하기는 없나? 머리 장식도 있다. 아이, 사진 찍으면 별게 다 있네. 아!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안경인 것 같은데. 들어가고. 남자의 액세서리 뭐가 있는지 보자. 갑자기 궁금해졌어. 안 볼랬는데. 머리 똑같네. 커플인가 보네. 반지도 있어? 반지는 아직 미공인가 보네. 포즈 보자. 왜 이런 자세야? 옮길 순 없니? 이음 포즈로 가자. 오, 이거 했다간 죽지 않을까? 아, 아래 거 못 보네. 아, 됐다. 오, 이거 예쁘다. 커플 같아. 근데 오빠랑 하는 거에 좀, 이게 사귀니? 어, 근데 닮았다. 걔, 이제, 아이, 연예인. 이거. 이거로 하자. 아, 아니, 어, 같이 지는 거 아니었어? 아이, 씨발. 뭐가 이래. 아, 미치겠다. 이게 나. 그의 선택. 차라리 그의 선택이 더, 아씨, 미쳤나.
랜덤! 야! 랜덤! 됐다! 야, 벚꽃을 익어야지! 아, 근데 그래. 내 모니터랑 다르게 이쁘게 나오네. 나 지금 주름지고 찌글찌글한데? 이것도 이걸로 해야겠다. 포즈가 없어. 되게 사진 좀 이쁘게 나온다. 이렇게 찍어. 하나. 근데 배경이 안 보여. <laughs> 배경 고를 의미가 없잖아. 뭐야 이게. 무슨 배경에 의미가 없어. 무슨 의미가 있죠? 이게 뭐야. <laughs> 혼자 찍은 거 멍청하잖아. 아, 좋네. 스티커 꾸민 사진을 꾸며낼 수 있습니다. 필터. 미쳤니? 잘라? 저장. 아예 그냥 저장해. 그래. 업로드를 할 수 있네. 내가 저장하는 게 아니었구나. 되게 불길한 소리가. 어, 이걸 언제든 찍을 수 있으니까. 제, 알게. 종염이었다. 좀 더 친하면 되는데 쟤들 되게 친화력이 쩐다. 신년지기 오빠라 해도 같이 간둘이 사는 폰카도 아니고. 여자들이 인상 네커스 치지만 남자랑 같이 찍어온 적이 대단하다. 와. 저 의사 선생님은 무슨 강땡으로 사진 찍겠다고 같이 찍어주는 거지? 사진 즐기는 파 아니야? 네 집 즐기는 파. 넌 왜 여기 있냐? 야, 여기 내 집이야.
이런 우연이.
우연 잡시고 내 방 나서 나가.
지나가다 좋아 보여서 들어왔어요.
내 집을?
나가줄래?
앞으로 여기서 자주 볼 것 같네요.
내 집에? 그 인연 자주 만날 수 있습니다. 아, 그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 잠겨있는데? 그래, 대화를 하려면 일단 애정도 높여야군요. 근데 니 왜 내 집에 있냐고. 초대한 적 없다고 꺼져. 아, 진짜. 이게 뭐야? 왜 비난하는 거야? 왜? 뭔데? 아, 뭐가 있는 줄 알았네. 씨. 내 심장. 편지 왔어. 아씨. 웃지 마! 뭐 웃으래. 나 사전 등록한 거 어떻게 알았지? 아, 맞다. 나 누구랑 됐지? 팔로우를 한 적은 없지만. 데이트? 이건 뭐야? 아, 레벨, 야, 애정도가 2, 300개 안 되는데, 얘 데이트를 하러 가는 게 웃긴다, 좀. 아씨, 내 얼굴 할 거야. 내 얼굴 이뻐 죽겠, 이쁘게 꾸밀 거야. 아, 최종의 탐험가. 아, 뭐 이리 많아. 쓸데없는 정보일 것.